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파이어보이입니다. 네, 제가 오늘도 더빙 영상을 찍으려고 하는데요. 네, 이제 자, 저번 편을 보, 저번 저번 편을 보셨다면 아실 텐데, 네, 그 오, 오늘도 대사가 나와요. 네, 그런데 한 첫 번째 대사가 아니 아니 음, 그 중간에 대사를 제가 해석을 했거든요. 네, 일단은 그게 음식이 그, 그 뭐였지, 그 찾은 그 스티브 있잖아요. 그 뭔 옷 입고 있는 스티브, 스키니 옷 입고 있는 스티브. 걔가 음식이 없다. 근데 또 소를 발견하고 걔를 죽이죠. 그래서 다시 돌아오는데 그 누군가를 만나게 되는 거죠. 네, 일단은 그럼 네, 그럼 보시죠. 로로로로로. 어? 왜 소가 죽어있지? 음. 아마도 누군가 죽인 것 같아. 응? 뭐? 일단은 더 멀리 여행을 떠나자. 음, 랄랄랄라. 어? 저기 마침 광산 같은 데가? 에. 어, 여기 광산이 있어. 근데 말이야, 내가 먹을 게 없거든? 어, 나, 나도 없는데? 어. 어? 저기 소가? 알지? 가자, 가자. 아, 나나나. 이번에 곡괭이로 죽여보자. 찻, 찻, 찻. 어! 어! 도망가! 어, 어휴, 넘어졌어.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! 어! 어! 아! 어, 튀어! 도망가! 안 돼! 안 돼! 와! 아이, 아이. 어. 어, 일단 어두우니까 횃불 설치하고. 어, 제 거미들! 야, 야, 하이차! 아, 어떡해.